오늘은 백석에 위치한 숙성회와 튀김 맛집 이춘명 숙성회를 소개합니다. 지인에게 추천받은 곳이에요. 영업시간은 일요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부터 열 시, 그 외 오후 세 시 삼십 분부터 밤 열두 시이며 라스트 오더는 마감시간 기준 삼십 분 전입니다. 테이블은 사 인용 기준 열두 개가 세팅되어 있어요. 다양한 메뉴 참고하시고 테이블마다 설치된 키오스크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숙성회와 잘 어울리는 정갈한 밑반찬과 쌈채소, 거기에 김과 밥, 시원한 탕까지 나와요. 숙성회 모듬 중짜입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굉장히 신선해 보이는데요. 이, 삼 인용이며 세트 메뉴로 드시면 딱 적당한 양입니다. 숙성 광어와 숙성 연어, 그리고 숙성 도미예요. 두툼한 두께가 아주 인상적입니다. 간장만 찍어 먹어도 쫄깃한 식감이 일품이고요. 개인 취향에 따라 쌈채소에 싸먹어도 김에 회초밥을 만들어 먹어도 너무 맛있습니다. 오 번 세트 구성에 나온 모둠튀김이에요. 튀김이 종류별로 서로 맞대고 가지런히 세워져 있습니다. 새우와 오징어는 세 개씩, 고구마, 단호박, 깻잎은 두 개씩 나오는데요. 함께 나온 튀김 간장에 콕콕 찍어 먹으면 얇디얇은 튀김옷이 어찌나 바삭하고 고소한지, 게다가 새우와 오징어는 너무 부드러워서 깜짝 놀랐습니다. 깻잎 튀김은 아무 맛도 나질 않아서 영상은 패스할게요. 마지막은 얼큰 매운탕입니다. 기본 세팅에 맑은 탕이 있던 자리에 놓이는데요. 국물이 맑은 스타일은 아니고 탁해서 조금 텁텁합니다. 매운탕보다는 얼큰 수제비 같은 느낌이고 생선도 연어가 들어있어 퍽퍽한 식감이라 호불호가 있을 듯해요. 오히려 쫄깃한 수제비와 잘 어울리는 국물입니다. 깜빡하고 무료 제공 라면 사리를 넣어 먹지 않았는데 꼭 챙겨 드세요. 두툼 싱싱 쫄깃한 숙성회와 바삭하고 부드러운 튀김 맛집 이춘명 숙성회를 적극 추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